안녕하세요, 노구라폰입니다. 요즘 비싼 핸드폰이 너무 많아요. 칠월 달에 출시된 이제 갤럭시 폴드 같은 경우에는 이백십만 원가량의 노트북 금액으로 출시가 돼서 학생들에게 덜컥 사주기만은 또 만만치 않은 금액이기는 해요. 그렇다고 또 우리 아이들에게 너무 안 좋은 휴대폰을 사주기는 또 싫고, 휴대폰을 사주면 너무 게임만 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되고, 요즘 아이들은 이제 아이폰 아이폰 한다는데 아이폰 가격도 만만치 않죠. 그래서 덜컥 사줬다가 잃어버리거나 깨트리면 어떻게 하나 고민되시죠? 지금부터 제가 가성비 최강 학생폰 추천해드릴게요. 모든 핸드폰은 이제 현재 중고가 기준이고요. A급 상태까지 확인시켜 드릴 거니까 비교해보시고 좋은 선택하시길 바래요. 휴대폰은 있어도 게임은 잘 안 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갤럭시에서 출시된 엑스커버 파이브 추천드립니다. 튼튼한 내구성이 이제 특징인 rugged라는 명칭이 붙은 휴대폰이에요. 그래서 보통 군용이나 산업용, 키즈폰에서 많이 이용돼서 이제 떨어뜨렸을 때 파손에 대한 걱정이 적은 편이에요. 거기다가 프리미엄 모델에만 들어가는 아이피 육십팔 등급이라는 이제 방수 방진까지 다 돼서 아이들이 고장 없이 사용하기에 너무 좋은 스펙을 가진 휴대폰입니다. 통화, 문자, 웹서핑, 카메라 정도는 이제 사용하기에 너무 적합한 스펙이라서 이제 게임을 즐기시거나 하는 이제 고사양 사용자에게는 적합하지 않아요. 배터리는 탈부착식으로 삼천 배터리고요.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오 점 삼으로 이제 화면이 조금 작아요. 자그마한 이제 오 점 삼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램은 사 기가, 메모리는 육십사 기가, 그리고 에스디 슬롯이 있어서 이제 메모리 카드가 추가로 가능하고요. 카메라는 전면이 오백만, 후면이 천육백만으로 일상적으로 이제 좀 사용하시기에는 충분하다라는 스펙을 가진 모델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런 상태의 휴대폰이 칠만 원이면은, 음, 정말 아이들에게 추천할 만하지 않을까요? 네, 그러면은 두 번째 추천할 모델은 우리 아이가 그래도 핸드폰을 좀 즐길 만큼은 썼으면 한다 생각하신다면 추천드리는 갤럭시 에스 팔 플러스입니다. 어, 사이즈가 조금 크죠? 부모님들은 모두 다 아시는 휴대폰인데요. 프리미엄 모델로 출시가 되었고, 어, 육 기가의 램을 가지고 있고 저장 공간은 백이십팔 기가예요. 그래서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저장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디스플레이는 육 점 이 인치여서 아까 엑스커버 파이브보다는 조금 더 큰 화면을 네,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는 삼천오백이고요.
고속 충전 기능 이제 지원이 돼서 어, 이렇게 고속 충전기 위에다가 올려놓으셔도 음, 지원이 다 되는 모델이고요. 카메라는 전면이 팔백만, 그다음에 후면이 천이백만 화소였고요. 삼성페이 다 가능하고, 어, 생체인식, 뭐 지문인식이라던가 얼굴인식 기능까지 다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방수방진 아이피 육십팔로 이제 똑같이 그 아까 보여드렸던 엑스커버 파이브랑 동일하게 방수방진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그다음에 아이들뿐만 아니라 성인분들도 이제 세컨폰으로 자동 게임을 할 경우 이제 많이 찾고 계시는 휴대폰이에요. 그래서 현재 가격은 십삼만 원이라 어, 스펙 낮은 새 폰 이제 사주시는 것보다는 오히려 좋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모델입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모델은 어, 학교에서 애들조차도 아이폰 아이폰 거린다는데 우리 아이도 하나 사줘야겠다라는 이제 생각을 갖고 계신다면 추천드리는 바로 아이폰 십이 미니입니다. 사이즈가 조금 작죠. 그래서 아이폰 십삼 미니 모델은 구십만 원가량 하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사주기에는 부담되는 게 사실이죠. 근데 이제 바로 전 모델인 아이폰 십이 미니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이십칠만 원 수준으로 요즘 나오는 저가형 새 폰 사주는 금액보다는 조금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세요. 삼성에서 가장 스펙이 떨어지는 모델 새 걸로 사주시는 것보다 이 정도 상태의 아이폰 십이 미니를 사주시는 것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스펙이나 모든 부분은 설명할 것도 없이 이제 탁월한 부분이고요. 카메라 사진이 예쁘게 나오기로 유명한 아이폰이기 때문에, 어, 자녀분들 중에 이제 딸 가지신 부모님들이라면은 더더욱 추천을 드립니다. 추천드린 핸드폰들이 선택하시는 데에는, 어, 도움이 좀 되셨을까요? 영상을 보시고 선택을 하셨다면 저렴한 알뜰통신사 개통까지 함께 하셔서, 어, 한 달에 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자녀분들 휴대폰 준비 같이 해보시면 어떠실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모든 핸드폰들은, 어, 아래 링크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릴게요. 지금까지 정직한 중고폰 매장 노구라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